여러분 안녕, 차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도트롤 마이 키우기 라는 게임인데요. 롤에 나오는 그 마이죠. 마스터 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해서 골드를 모으세요. 이런 식이죠. 오토게임. 이렇게 스킬도 있고, 무기, 강화 성공, 롱 소드. 요건 골드를 계속 시간대로 벌 수 있는 것 같고, 이 무기는 내 공격력을 올리는 그런 거네요. 장비 보니까 장비가 굉장히 많네. 롤에 나오는 아이템들이죠. 피바라기. 환생도 있습니다. 환생게임이네요. 그 다음 거 열었고, 위에 보니까 화면에 조그마한 마스터 이가 나와가지고 칼로 이렇게 벱니다. 늑대 같아 보이죠? 위에 있는 저 갈색깔 점점 줄어들면서 점점 빨갛게 변하는 저게 HP인 것 같은데, 그 밑에가 뭐야? 아, 제가 공격하는 거구나. 공격 속도네요. 저게 공격 속도. 밑에 뭐 또 나온다. 밑에 또 뭐가 나오는데 뭐야? 쟤는? 클릭하니까 아, 돈을 주네? 내가 클릭할 수가 있네. 그 밑에 나오는 건? 스킬 이렇게 써주고, 오오오오. 이건 뭔데? 세부 정보. 돈을 이렇게 찍어주고, 얘네 밑에 거는 찍어주나 마나겠지? 지금 제일 위에 게 150 들어오고, 그 밑에 게 거의 900씩, 그 밑에 게 거의 6A씩 들어오는데 6A가 6000이겠죠? A가 보통 공 3개니까 그냥 요거만 찍어, 밑에 거 가면 갈수록 그냥 제일 밑에 것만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무기를 곡괭이를 열려면, 공이 열리네? 돈만 되면 알아서 열리는구나. 제일 위에 거 마체테, 이거는 공격력이 1 올라가고, 롱 소드 이건 5, 곡괭이는 30 이렇게 올라가네요. 근데 아, 요거는 30씩 올라가고 5씩 올라가는구나. 곡괭이는 30씩 올라가고 롱 소드는 찍을 때마다 5씩 올라가네. 요 골드 표시 위에 플러스 30, 플러스 5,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는데 찍을 때마다 이만큼 올라간다 이 말이네요. 롱 소드가 5 올라가고 곡괭이가 30 올라가니까 6배인데 6, 4, 24. 아직은 롱 소드 찍는 게 공격력이 더 좋네. 이거 열어주고, 스킬 설명이 없냐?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 환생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피즈. 밑에 요거 때리고, 돈 말고 딴 것도 들어오네. 저 빨간 게 뭐지? 단검, yes. 단검 샀어. 공격속도 올라갔어. 단검이 공격속도 6%. 오, 그냥 돈만 있으면 얘를 이렇게 살 수 있네요. 올라갈 때마다. 방금 내가 클릭해서 얻은 재화는 다이아 같은 거네. 여기 보니까 오, 이렇게 사면 사무라이 인간사냥꾼 프로젝트 이렇게 있는데 모습이 변하나봐요. 그렇구나. 유목민의 메달 열었죠. 64A씩 들어오는데 그 외에가 62A씩. 근데 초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쵸, 맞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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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직 14스테이지밖에 못 왔네. 스킬 다 열었죠? 광고 좀 봐야겠다. 골드 아이템 획득 시간이 2배 빨라졌습니다. 광고 2개 다 봤고요. 아, 빨간 걸로 요거 사는구나. 전리품 상자 이런 거 살 수 있고, 열쇠, 공격력, 점화, 패시브도 이렇게 올릴 수 있고, 오케이. 돈 좀 빨리빨리 벌자. 스킬 다 써주고, 공격력 하나 열어주고, 150씩 올라가네요. 우와. 근데 5배밖에 차이가 나니까 지금 이거 찍는 게 더 이득이지. 박스 오픈. 뭐야? 챔피언 파편 획득했습니다. 챔피언 파편으로 강화정수, 우주류검, 마이석, RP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게 뭔데? 해볼까? Yes. 수량을 선택해주세요. 제작을 완료했습니다. 뭘 준 거니? 노란 색깔 칼 모양 이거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이거 노란색이 아니라 초록색. 박스 오픈. 박스 이거 한 번에 다 오픈 안 되니? 이거 클릭. 불츠? 이게 박스 오픈이 됐다 안 됐다 그러네. 이거 뭐 시간이 있나? 제한이? 돈이 필요한가 이것도? 열쇠가 있어야 되나? 여기 아까 열쇠 있던데 이거 열쇠 아까 4개 있었으니까 4개 사볼까요? 셋, 넷. 그러네. 얻었고, 코그모, 카사딘, 쓰레쉬, 드레이븐. 뭐 아직까지 무난하게 깨네요 그냥. 아니 근데 스킬마다 설명했어야지 내가 뭘 올릴지 이거 할 거 아니야 이 녀석아. 위에는 이건가? 일격 필살 Q, W, E, R 이렇게 돼 있는데 순서대로인가 봐요. 사용시 공격력, 사용시 초당 체력 등 증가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사용시 추가 공격력, 네 번째 거는 기본 공격력 추가인데 뭐부터 올려야 될까? 하나씩 그냥 하나씩 다 올려줄까? 두 번째 체력 증가부터. 초당 체력이라는데 아 되게 찔끔찔끔씩 오르네. 스킬 써주고 써주고 스킬 써주고 요것도 사자. 요거 안 사지니? 10B 5B밖에 없죠. 6B 있죠. 10B 됐다. 10B 10B 치명타 확률. 좋다. 그리고 빨간 거 이거 받은 거 이걸로 보자. 공격력 50%. 아 3분간? 아 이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니네. 보자. 밑에는 더 없나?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네. 박스 오픈 해주고. 제작을 했다는데 뭘 자꾸 제작을 하는지 모르겠네. 10B짜리로 살 수 있는 아이템들에 다 불이 들어왔어요. 생명력 흡수. 세 번째 거 스킬도 찍어주고. 보자, 여기 뭐야? 뭐 있을까? 이게 지금은 특별히 필요 없잖아. 지금은 이동속도, 공격속도. 이거 좋은데? 이 100% 이동속도, 이동속도 쿨 타임 감소. 뭐 이건 내가 바로바로 못 써주니까. 이동 또는 공격 시 충전, 공격력 700% 번개 발사? 뭐야, 일단 골드부터 짧게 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런 씨. 일단 장비부터. 이걸 뭐 계속 살 수 있는 건가? 계속 사라 그러네. 30A짜리 한번. 아 이미 구매했다. 공격속도랑 이동속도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10B짜리. 하위 아이템 필요합니다. 이런, 이걸 사야 되는구나. 이동속도 이거 하나 사고, 이것도 사고, 아, 밑에 거를 이렇게 사야 되네. 이동속도 100% 이것도 사고. 구매 왜 안돼? 10B짜리 왜 안돼? 29B 있는데? 이거 왜 안되니? 왜 구매할 수 없니? 설마 아이템 6개밖에 못 끼는 거니? 5개? 아니잖아. 왜 안되니? 왜 안되는 걸까? 필요한 아이템 장화 저거 샀는데? 이거 샀는데? 이거 샀잖아. 지금 빨간색 101이 생겼는데 이걸 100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스킨 추가 경험치 10%에 생명력 흡수 1. 근데 일단 이거보다는 이 아이템들을 사는 게 맞죠? 맞는데 이건 돈이잖아. 아니다, 맞다. 돈이잖아. 근데 이거 왜 안 사지냐? 이건 도대체 왜 안 사죠? 이건 되니? 다 안 되네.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요? 공격속도 이거 사주고 50B. 오, 박스 오픈 계속 해주고 요거 하나 사서 써볼까? 샀는데. 아 여기 됐네. 위에 화면 보면은 오른쪽 밑에 이거 3분짜리 써졌죠? 암살자 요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Yes. 오, 바뀌었어요. 위에 보니까 업적도 이렇게 막 주는데 암살자 마스터로 변했습니다. 2000% 번개 발사 yes. 하위 아이템 필요합니다. 요것도 있어야 되네. C야 이거? 아 여기 있어야 되네. Yes. 요거 완료됐고 혹시 이거 될라나? 안되죠? 위에 보니까 이제 스택이 이렇게 쌓이네요. 이제 보니까 뭐 4, 5대, 6대, 7대 뭐 이렇게 막 있는데 이게 이제 충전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채워지면은 그냥 번개가 후두로 내려 꽂는다. 100 쌓이니까 전기가 이렇게 꽂히네요. 이동 때도 엄청나게 올라가네. 승천의 부적 찍어주고. 와 이거는 뭐야 2분이야? 우와. 보통 이런 환생게임보다 초반에 벽이 좀 높은 것 같은데 100스테이지 가기가 이렇게 어렵다니. 공격력 50% 한 번 더 사주고 박스 계속 열어주고. 보스입니다. 보스인데 보스니까 스킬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넣어주는데 제가 날 때려봤자 내 피가 얼마 안 깎이네. 내 초당 체력 차는 게 더 빠르네. 그런가? 그런 것 같은데? 그렇죠? 오, 조금 까진 까지네. 근데 쟤는 나 못 이겨. 오아시스에는 뚫었고요. 두 번째 스킬까지 쓰면은 피가 그냥 만피가 돼버리죠. 미스포춘. 돈이 너무 늦게 쌓여. 한 스테이지 올라가는 것도 너무너무 오래 걸리고. 대검 공격력을 좀 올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좀 올리니까 그나마 좀 빨리 올라가는 것 같다. 너무 돈만 모으고 있었네. 슉슉슉슉. 보스 미스 포춘이 나왔네요. 이 초록색깔 칼 모양이랑 그 옆에 이거 노란색 다이아 같은 거, 이거 뭐, 이걸로 뭐라는지 모르겠네. 뭐야, 밑에 뭐 있네? 마이석 이걸 만들어야지 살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요걸 살려면은 지금 빨간 색깔 요 보석 100개랑 모든 파편이 하나씩 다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 파편들이 저 초록 색깔과 이 노란 색깔 다이아, 초록 색깔 칼 모양 저건가? 보스예요. 피가 이제 완전 엄청 빨리 깎이는데 빨간 보스 91개 모였죠. 마이석을 빨리 제작해보고 싶다. 마이석을 제작하면은 요거 마이석 하나로 레오나 서포터. 뭐야, 근데 얘는, 아, 얘네는 썩은 애들이네. 7초에 한 번 공격한다고? 이런 씨. 아까 마이석을 할 수 있는 게 얘네 말고 또 뭐가 있었는데, 마이석을 할 수 있는 게 주문력에 보면은 공격력 10% 증가, 뭐 이렇게 골드 10% 추가 획득, 요런 게 있네요. 아니, 두 번째 스킬은 초반에는 별로 필요가 없네. 78까지 왔고요. 요거 한번 사보자 이제. 왜 안돼 이거 도대체? 필요한 아이템이 이거 하나뿐이 없잖아. CP 이상 있고 요거 샀는데 왜. 웃기네 진짜. 보스죠. 와, 이제 번개가 엄청 세긴 세네. 요걸 빨리 사야 되는데, 그러려면 3C를 모아서 요걸 사야 되고, 지금 요 밑에 거 하이는 다 사놨거든. 돈만 모이면 요거 살 수 있는데 돈 더럽게 안 모여. 이게 스택이 이동할 때 엄청나게 한 이동할 때 70 정도가 쌓이네. 번개함 떨어지고 이동할 때 엄청 쌓인다. 이렇게 거의 한 마리한테 한 번씩 꽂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도 거의 뭐 오면은 80 정도가 쌓이죠 그냥. 그리고 첫 번째 스킬 써주면은 그냥 한번 내려 꽂습니다 이렇게. 귀여운데 무서운 척하는 곰돌이. 89, 90 보스죠. LOL을 안 해서 요즘 보스 때마다 LOL 캐릭터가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옛날에 거의 처음 나왔을 때는 해봤었거든요. 근데 나한테 안 맞아서, 내가 너무 못해서. 오, 썰었죠. 100이 코앞이네요. 코앞은 아니네. 한참 걸리니까. 그래도 방금 공격력 하나 찍었더니 조금 그래도 좀 빨리 썬다. 95, 96, 99죠. 100 보스. 100 보스입니다. 스킬이 지금 쿨 타임 요거를 사놔가지고 정화 쿨 타임 20% 감소 마나 회복 1을 사놔가지고 조금 쿨이 좀 빨리 돌아오는 것 같긴 해. 피랑 마나 이렇게 쭉쭉쭉 차는 거 보이시죠? 100 잡았고 티모. 자, 100을 이렇게 찍었는데 보자 보자. 환생하기 101스테이지 이상 지금 이제 할 수 있죠. 이때만을 기다려야죠. 아니, 첫 환생하는데 무슨 1시간 넘게 걸려? 어? 일단 환생 얘까진 잡고 레업했네요. 환생. 환생을 하면 레벨, 공격력, 골드, 무기, 장비, 스테이지가 모두 초기화됩니다. 무기 등급, 스킨, 동료 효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마이석을 하나 주네. 야, 이거 뭐 하나만 하네. 이거 빨간 보석이랑 초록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요거 42개 주고 그 옆에 거는 딱 반절 21개 주네요. 요거 잡아야지. 요 벌레 같은 놈. 그래서 요거 봐야죠. 그냥 하면서 광고 얻으면서 빨간 보석을 얻는 게 더 빠를 것 같지만 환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생 게임이니까. 환생을 하려고 100스테이지까지 엄청나게 달려왔으니까. Yes. 환생하였습니다. 수련시장 1스테이지로 다시 돌아왔죠. 스킨은 그대로 사용되고 있고 골드는 그냥 초기화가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초기화가 돼버렸고, 이렇게 무기도 이렇게 초기화가 됐네요. 장비도 완전 초기화가 돼버렸고, 전리품 박스가 막 30개씩 이렇게 막 1개 가까이 들어와 있는데 얘네를 이렇게 풀면 파편을 주고, 파편을 모으면은 그 파편들을 모아서 마이석을 제작하고, 그 마이석을 모으면 마이석으로 뭐 요런 거 사고, 요런 거 패시브 올려주고, 동료도 이렇게 살 수 있고요. 레오나 하나 있으니까 하나 사볼게요. 레오나 하나. 친구들 나오네 위에. 친구들이 나와서 같이 싸워주네. 근데 공격 안 하네. 공격을 안 해. 이봐, 거의 뭐 7초? 7초가 아니라 뭐 거의 한 30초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이 엄청나게 느리게 그냥 요런 게임이죠. 여기 나중에 되면은 여기 쪽쪽쪽쪽 친구들이 이제 다 붙겠네. 여러 명이 두두두두둑 때리겠네요. 결국 뭐 딜은 어느 뭐 넣지도 못하겠지. 결국 딜은 마이 혼자서 넣겠죠. 마이 혼자서 넣고 빨간 보석이 200개 넘었으니까 즉시 구매, 선택받은 마이. 이건 살 수도 없네. 300스테이지 이상 가야 되네. 거의 하루 종일 돌려야지 지금 될 것 같은데, 요거 말고는 빨간색 쓸 수 있는 게 요렇게 당장 쓸 수 있는 것들, 3분간 지속할 수 있는 포션 같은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랑 한 번씩만 쓸 수 있는 아이템들, 이런 거 살 수 있네요. 나중에 환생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스킨도 스킨이고 친구들을 여기 위에 지금 다 얹힐 생각을 하니까 조금 뭐 신나긴 한데, 저는 일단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